형 오늘 어디 운동하실 거예요? 오늘 어깨.
그때 왜 그랬냐?
여덟. 아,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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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님. 셋, 다섯, 여섯, 아직.
자, 천국문 열자. 눈 모아, 눈 모아. 눈알 모아. 오케이. 자, 자면서 해, 자면서. 자.
몇 개 남았어?
그리고 여덟. 버티기만 해. 오케이. 끝까지 끝까지 등으로 밀어. 오케이. 좋아. 됐어. 쉬어. 쉬어. 형 왔다. 형아, 형아, 형아 가지마. 형아 가지마. 형아 좀만 더. 나 보고 싶댔잖아. 자면서 들어. 자면서 하나 더. 자, 상상해. 형아 잘하고 있지? 쉬어. 형아 갈 거야? 형아, 형아, 형아 나랑 놀자.